코스 공략 어떻게 하고 계세요? 여러분들이 만약 백돌이라면 일단 contact에 집중해주세요. 그리고 90대 정도 치신다면 방향은 좀 넓게 잡고 앞뒤 편차가 20m 안쪽으로 들어오게 해주세요. 세 번째, 80대 정도 치시는 분들이라면 일단 안전한 곳에다가 공략을 해주세요. 그리고 70대 정도 치신다. 굉장히 수준급이죠. 이분들은 파가 쉽게 만들어질 수 있는 가능 범위에, 그러니까 on green인데 조금 멀어도 괜찮지만 그린에 올라갈 수 있도록, 그리고 프로라면 퍼팅하기 좋은 곳에다 공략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그린 중앙을 aiming한 후에 draw 구질로 핀을 공략하였습니다. 이렇게 되면 핀 뒤에 굉장히 평평하고 좋은 lie의 공이 놓여집니다.